안녕하세요. 배짱부부입니다. 구수한 나주곰탕으로 아침을 맛있게 먹고 비가 온다는 소식에 서둘러 움직였지만 담만장으로 가던 중에 또 비를 만난 배짱부부. 갑자기 시동이 안 걸리는 골드윙. 할리타고 전국여행 중인 블랙가필드 부부. 담만장에서의 일박 이일 함께 가보실게요. 고고씨~잉!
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많이 와 있네. 오,
우리 갈 때까지 계속 맞을 거야.
비가 아닌데.
비, 비가 아니야. 올- 비가 올라가고 있어요.
아, 우리랑 같이 올라가야겠네.
들어가 보자.
거의 함몰돼 버릴 건데.
그렇죠.
Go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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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어, 그렇지. 죽을 것 같아.
형님 뒤에 타고 가야겠어, 내가. 형님이 뒤에 타고 가야지.
<laughs>
왜 안 되냐고, 갑자기.
어, 왜 시동이 안 걸려요?
지금까지 잘 되다가. 이런 일 처음이죠.
예.
아, 또, 또, 더 오래 타신 분이 왔어요. 자, 일단은.
왜 안 걸릴까요?
응, 이상 없어요.
하여튼 바이크는 키를 넣어가지고 돌리는 게 최고야.
시동 켜지는 걸 봤어야 되는데.
아, 뒤가 좀 더 크고 이상한데.
내가 살다가 살다가 내가 진짜 남자를 태워게 내가.
형님, 그런 기가만 가르쳐드려요? 사이다가 사이다가 기 타고 계시죠.
자, 자, 하나, 둘, 셋. 네, 가세요.
이야. 안 오셔가지고 걱정했어.
이렇게 비 오는데 짜장면 시키시면 어떡해요?
짜장면 안 시켰는데?
짜면 몰라.
이거 뭐 귀여워서 그러는 건 아니죠?
사장님이 바쁘셔서 사장님이 이렇게 닦아주셨는데.
어, 기분 괜찮은데요?
아이고.
<laughs> 쓰담쓰담.
쓰담쓰담.
느끼고, 느끼고 그러죠.
예.
어, 나, 나, 나 이제 또 밀려. 계속 그냥 밀리는데. 계속 이렇게.
사이즈가 딱.
여기 통째로 물 들어오게.
집 나오셨어요?
누가 쓰러뜨린 것 같지 않아, 이거?
어?
너무 바짝 붙어가지고 발로 차갖고 저기 벽에 붙은 것 같아.
어. <laughs> 뭐 다 털어오셨어요? 뭐 이렇게 많이 사오셨어?
냉장고에도 술이 많더라고. 아, 그래?
이거 유각인데 진짜.
당첨.
어.
끝!
<laughs> 한 방에.
아,
안 돼요.
아.
아, 상당히 지워야 되겠다, 이거.
뭐야, 뭐야. 뭐야, 우린 나중에. 가세요.